I can't. 얌마.
Baba. Bala.
레
Leh to Hundar. It's all area Nubra Valley.
아, really?
Leh Hundar.
Yes.
Sleep.
안녕하세요. 오늘 드디어 그날이 왔습니다. 제가 예전부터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언젠가는 꼭 여기를 한번 달려봐야겠다 라고 생각했던 바로 그곳 히말라야 라이딩을 떠납니다. 오늘부터 8일 동안 저는 이 바이크를 타고 여정을 시작을 하는데, 저와 함께 달리는 바이크가 뭐냐, 바로 로얄 엔필드의 히말라얀이라는 바이크입니다. 일단 오늘 여정은 이곳 스리나가르에서 소나마르그라는 곳으로 이동을 하는데 대략 한 2시간 정도 바이크를 탈 것 같습니다. 여기 스리나가르가 해발 1600m인데 소나마르그라는 도시가 제가 알기로는 해발 한 2500, 2600m로 알고 있어요. 오늘은 한 1000m 가량 올라갈 것 같고, 또 오늘은 이곳에서 만날 사람이 있기 때문에 맛있는 점심 식사도 할 예정입니다. 아무튼 이번 히말라야 바이크 여행도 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전여행 출발! 아, 너무 재밌다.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I don't care. 1020. 기름도 만땅 채웠고 다시 가보자고요. 약속이 있어서 빨리 가야 돼. 좀 늦었어. 거의 다 온 것 같네요, 약속 장소에. 뭐야, 애니 이렇게 안 하지? Korea, Korea. Sorry, Korea. South. Yes.
Nice country.
뭐야? Sorry?
Nice country.
아, really? Thank you. 아, 이렇게 목적지에 도착을 했는데 되게 많은 애기들이 저를 보러 왔어요. 아, 인기가 많네. 내가 한국 사람 인기가 많네. Hi. <laughs> How old are you? Middle school?
9.
9.
9.
Elementary school. 아, 진짜 귀엽네.
You know BTS?
에?
You know BTS?
I know BTS. Dynamite. Sorry. <laughs> Do you like BTS?
Yes.
Oh, really?
I Blackpink.
아, 블랙핑. 뚜뚜루뚜 뚜루루뚜. <laughs>
What's your favorite member Blackpink?
지수. Yeah.
Lisa.
리사. Oh, you like Lisa? Okay. Yes, photo. 사랑해요. 연예가 중계. I go to 레. 컷? 아.
हाँ।
<laughs> 개 창피하네. Okay, it's me.
Yeah.
Eyes why?
Yeah.
I small.
Small.
I know. I know. I small. I know.
My big eyes.
Yeah, I know. I small eyes. Okay.
We have big eyes. Hello.
Yeah, you have big eyes.
Why are you YouTube channel का नाम 쟁배 है?
I go to Ladakh.
Ladakh.
Yeah.
You are Chinese or you are Ladakhi?
No. I'm travel for travel now. I'm from South Korea.
South Korea?
Yeah.
Do you like Kashmir?
Eh?
Do you like Kashmir?
Yeah, I like Kashmir. I love Kashmir. Yeah.
Jacob.
चलो आजा।
He is my teacher.
Sorry, teacher.
He is my teacher.
Sorry, teacher. Bye. Bye. Bye bye. 오, 애들 때문에 정신없어서 못 봤는데 강물이 상당히 예쁘네. 직원분들이 이야기해줬는데 히말라야에서 내려오는 물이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가 뭔가 물 색깔이 눈 녹은 색깔처럼 생겼네요. 멋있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아.
मतलब कुछ नहीं है इसमें, डेजर्ट में कुछ नहीं है।
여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제 스리나가르를 막 걷고 다닐 때 저를 그 가든까지 태워줬던 사람인데
Lift?
Can I?
Yeah, yes you can.
So nice. 이 친구가 되게 한국 사람을 좋아하고 또 막 K-팝도 좋아한다고 해서 마침 여기 근처에 살기도 하고 저도 여기 지나가기도 해가지고 약속을 잡고 이렇게 만났습니다. 제가 또 여기 이 친구한테 태워준 거에 대한 보답도 하고 싶어가지고. 오호. The name?
It's a paratha.
Aparata?
It's chutney.
Chutney?
It's chutney, it's achar.
How can I eat this? How to?
Let me show you.
Yes. 네, 이렇게 찢어서 매실장아찌에 찍어서 뭔가 이 청국장 같은 걸 위에 올려서 마지막으로 이 요구르트 같은 거 발라가지고 그대로.
Can I like
<laughs> I'm okay, I'm okay.
<laughs>
I'm okay.
How is that? Is it good or
It's like curry, right?
Curry.
Oh, nice. 어떤 맛이냐면 그냥 빵에 카레 싸먹는 맛. 근데 여기에 콩이 있어가지고 프로틴을 충전할 수 있다. 제가 계속 요 며칠간 탄수화물만 먹었는데 이렇게 프로틴을 충전할 수 있어서 아주 좋네요. 와, 진짜 멋있다잉. 앞에 군인들이 타고 있는 차량이 있네요. 이곳 카슈미르 지역이 영토 분쟁 지역이라서 어디에서든 군인들을 쉽게 볼 수가 있습니다. 뭔가 굉장히 삼엄해 보이는 좀 그런 느낌이네요. 와, 진짜 개미쳤구나. view를 보세요. 와, 아, 씨. 미쳤다 진짜. 소나마르그까지 가는 길이 이렇게 포장된 도로여가지고 라이딩하기에 너무너무 좋네요. 작전하냐? 와, 씨, 군인 차량이 계속 지나가네, 기동반에서. 저기 저 서울에서 속초 가는 길에 이런 군부대 차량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 주동반에. 그런 느낌이네. 와, 차 너무 많아. 이건 진짜 뭐야? 전쟁 났냐? 진짜 개멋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산맥이잖아요, 히말라야가. 진짜 이 자연의 위대함, 광활함을 정말 느껴지는 그런 view네요. 나와라! 와, 너무 멋있어서 잠깐 내렸는데 이렇게 양떼도, 양인가? 염소. Hi. 염소떼도 있고, 와, 기가 막히네. 와, 제가 이 view를 보면서 달릴 수 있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하네요. 정말 멋지다. 근데 사실 히말라야 라이딩이 오늘이 첫날이고 이제 시작인데 벌써부터 이런 view를 보여주면 앞으로는 더 얼마나 멋진 view가 기다리고 있을지, 아, 진짜 예상 가늠치를 못하겠네.
트럭에 I love 카슈미르라고 써져 있는 게 되게 재밌네. 나도 I love 카슈미르. 거의 다 도착한 것 같네요. 여기가 소나마르그 다운타운인 것 같고. 다운타운. 와, 씨. 와, 이거 떨어지면 사망이다 이거. 씨. Wow, holy shit, the motherfucker. 와, 힘들어. 씨. 있다. 찾았다, 오늘은. 저기 있구만. 와, 진짜 도착이다. 숙소에 도착하고 체크인까지 마쳤습니다. 제가 방금 여기 도착하고 나서 갑자기 뭔가 심장이 되게 빨리 뛰는 느낌이 나서 보니까 제 심박수가 135까지 뛰었더라고요. 그리고 그 산소 포화도도 한번 이 워치로 재보니까 93%가 나오네요. 여기가 고도가 지금 2600밖에 안 되는데도 지금 벌써부터 이런 고산병 증세가 나타난다. 해발 고도가 더 높은 레나 판공초, 아, 이거 걱정이 많이 되는데요. 그래서 일단은 조금 쉬다가 나와야 될 것 같아요. 날씨는 너무 좋네요. 보세요. 아주 좋습니다. 아무튼 저는 조금 쉬다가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Wow, amazing. 와, 진짜 멋있네요. 저는 숙소에서 좀 쉬고 하니까 고산병 증상이 좀 나아졌습니다. 그래도 여기가 2600m인데 벌써부터 이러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지금 여기 마켓에 가서 고산병 약이랑, 그리고 제 바이크 로프가 끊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이크 로프도 사러 마켓으로 갑니다. 여기가 정말로 멋있는 곳이고 지금이 아마 기도하는 시간인가 봐요. 저기 모스크에서 기도하는 소리가 들리네요. 살람 알라쿰.
되게 작은 마을임에도 불구하고 뭔가 있을 게 다 있네. 과일도 있고 과자도 있고. 좋구먼요. Hello, I wanna buy Diamox. Like, Yeah, is this Diamox, right?
Diamox. Diamox, yeah.
Hello, Salam alaikum. How much meal?
25.
How much one cola?
40 plus 25.
40, 25.
Yes, sir.
아, 비싸긴 비싸다.
चाय
Okay, thank you.
Thank you.
<laughs> 저는 로프랑 약을 사고 지금 어디론가 가고 있는데, 제가 가고 있는 장소가 빙하를 볼 수 있는 곳이어가지고 여기서 도보로 한 8분밖에 안 걸린다고 해서 빙하를 보러 갑니다. 와, 진짜 절경이네, 절경이야. Hello, I'm going to Tajas Glacier. Is right over there? Glacier. Yeah, thank you. 아, 여기로 가라고 하는데 길은 이렇게 이쪽으로 가라고 하는데, 오, 저기구먼. 와, 와, 와. 그런 트레킹 코스 이런 건 아닌 것 같고, 지금 봤을 때는 그냥 뭔가 viewpoint 그런 느낌? 그런가? 잘 모르겠습니다. 소가 풀을 뜯어먹고 있습니다. 말이네요. 죄송합니다. 여기인데, 와, 저 멋있구만. 기가 막힙니다. 진짜 view가 Sound of Music이야, 완전히. 저 말 뛰어다니는 것 좀 보세요. 따마 기가 막히다잉. 와, 진짜 개쩐다. 뭐야, 등 간지럽나 보네 얘. 아씨. 그렇게 간지럽냐? <laughs> 아, yeah, I know. This place is Tajas Glacier, right?
Bro, horse ride, hum.
Over there? Eh?
Horse.
Horse ride is
Ah, get a horse.
Ride?
How much?
300 rupees.
300. Ah, sorry, I don't have money.
200.
I'm so sorry. I just only 100.
Okay.
100?
Okay.
Oh, really? Thank you.
Okay.
1,500원에 말 타는 거면 괜찮지. 100 rupee.
Okay.
100 rupee. Okay, I make a video. Yeah. Yeah. 아, 지금 말을 탔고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몽의 후예답게 가시죠.
Okay.
<laughs> 와라 와라. 와, 이거 은근히 무섭네. 아씨, 나 말은 진짜 옛날에 7살 때 제주도에서 타보고 처음이네.
होता है।
야, so nice. 와라 와라. 이라 이라 가자 가자. <laughs> 재밌네요. 오늘 히말라야 트레킹 첫날, 아니 히말라야 트레킹이란다. 오늘 히말라야 riding 첫날 지나왔는데, 아 정말 스리나가르에서 소노마르그까지 길도 너무 예쁜데 이렇게 소나마르그에 와서 이런 멋진 풍경까지 보니까 바이크 탔던 그 피로감 이런 거 다 사라지는 것 같습니다. 너무 좋네요. 제가 진짜 이 평생의 꿈이었던 히말라야 riding을 하게 되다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아무튼 이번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끝! 아까부터 되게 궁금했던 게 이 물이 히말라야에서 녹은 물이라는데 진짜 차가운지 얼음장 같은지 너무 궁금했어. 만져보자고. 와, 진짜 차갑다잉. 진짜 얼음물이다 이거는. 히말라야에서 녹아서 내려온 이 물은 진짜로 차갑다. 궁금증 해결!